안녕하세요. 산타보기입니다. 이곳은 매년 여름에 한 번은 방문하는 곳인데요. 며칠 비가 와서 와봤는데 역시 계곡물 수량이 풍부하네요. 이곳은 비 내린 다음날 가시면 계곡물 수량만큼은 실망시키지 않더라고요. 계곡물이 넘쳐 흐르네요. 이곳은 버스 정류장에서 이곳까지 걸어서 약 10분이면 도착합니다. 일상에서 쌓인 복잡한 머릿속을 깨끗하게 비우고 아무런 생각 없이 물멍하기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시골 오지 깊숙이 들어와 있는 느낌을 주고요. 흐르는 물소리 들으며 향긋한 풀내음이 가득한 오솔길을 걸으면 보다 나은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그럼 이곳으로 함께 가볼까요? 오늘은 매년 여름이면 한 번은 가는 곳인데요. 그곳으로 가보려고 지하철 4호선 불암산역 1번 출구로 나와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직진으로 조금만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오늘 목적지로 가시려면 버스를 한번 타셔야 되는데요. 버스 정류장에서 1-8번을 타서 대략 10분 정도 달려 고산동 빼뻘 정류장에서 내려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직진으로 조금만 가시면 횡단보도가 나오는데요. 앞에 보이는 짧은 횡단보도를 건너가서 바로 왼쪽 횡단보도를 건너가겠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가시면 정면으로 농협이 보이는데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집으로 가실 때에는 앞에 보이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셔야 됩니다. 직진으로 가시면 철문이 나오는데요. 철문 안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다른 길은 모두 무시하시고 직진으로만 가셔야 됩니다. 날씨가 흐렸다 더웠다 변덕스럽네요. 그래도 바람이 살짝 불어줘서 시원합니다. 매미가 사방에서 요란하게 울고 있네요. 하산할 때는 오른쪽에 보이는 길로 가겠습니다. 오른쪽 길로 가시면 마을이 나오는데요. 지금 가고 있는 길보다 조금 빠른 것 같더라고요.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은 화장실인데요. 산속의 화장실은 어떤 모습인지 아시죠? 이곳에서 직진으로 가셔야 되는데요. 이곳 계곡물 수량은 얼마나 있는지 가볼게요. 입구부터 물소리가 우렁차게 들리네요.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까지는 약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곳은 흑석 계곡이라고도 부르고요. 빼뻘 계곡이라고도 부릅니다. 이곳은 비 내린 다음날 방문하면 계곡물 수량만큼은 절대 실망시키는 일은 없더라고요. 제가 지금까지 흑석계곡 방문 중에 계곡물 수량은 오늘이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물 흐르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감히 들어갈 엄두가 안 나네요. 지금까지도 비가 조금씩 내리다가 그쳤다가 반복적으로 오락가락해서 그런지 계곡에 오신 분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다시 왔는데요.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흑석계곡 물 수량만큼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계곡 물길로 가려고 했는데요. 계곡물 흐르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계곡물길로 걸어갈 엄두가 안 나네요. 흑석 계곡에 이렇게 물수량이 많았나 할 정도로 계곡물이 넘쳐 흐르는 것 같습니다. 계곡물이 얼마나 빠르게 흐르는지 흐르는 계곡물이 사방으로 튀어서 지나가다 옷을 흠뻑 젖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면서 얼굴에 맺혀있던 땀이 이곳에 도착하자마자 흔적 없이 사라졌네요. 지금까지 서울 근교 계곡산행을 하면서 여기처럼 시원한 곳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은 여기가 딱인 것 같습니다. 이곳은 흐르는 계곡물 옆에 있기만 해도 시원하다 못해 춥습니다. 서울 도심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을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이곳을 한번 다녀가시면 매년 여름에 비가 내리면 이곳이 가장 먼저 생각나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비가 내린 다음 날엔 이곳으로 갈까 말까 망설이기도 하거든요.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장관이네요. 계곡 바로 옆에 오솔길이 있어서 마치 시골길을 걷는 느낌도 주고요. 걷는 길이 낭만적이고 정겨워서 지루하지도 않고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계곡을 건너가면 가던 길과 이어지는 샛길이 나오는데요. 샛길 상태가 안 좋게 보여서 가던 길로 가겠습니다.
흐르는 물소리 들으면서 걷는 길이 정겹고 즐거운데요. 파릇파릇한 나무에서 풍기는 풀내음이 코끝을 시원하게 해주고요. 머리까지 맑게 해주네요. 이곳은 계곡에 오시는 분들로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차는 장소인데요. 오늘 날씨가 오락가락해서 계곡에 오신 분들이 한 분도 안 보이네요. 조금 전에 가던 길로 다시 왔는데요. 왼쪽 길로 가겠습니다. 멍멍이 소리가 나서 조금 전에 지나왔던 길을 봤더니 동네 분이 멍멍이와 함께 산책 나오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산골짜기에서 물이 흐르네요. 그런데요, 냉동실 문을 열면 그 느낌 아시죠? 에어컨보다 더 차가운 것 같습니다. 숲길을 걷다 보면 계곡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자주 나오는데요. 이곳 장소는 계곡물이 겁이 날 정도로 아주 아주 힘차게 흐르네요. 오, 저기 앉아있는 분은 조금 전에 봤던 마을 주민분 맞죠? 멍멍이와 함께 물멍을 하고 계시네요. 정말 낭만적이고 한 폭의 그림같이 보이네요. 물멍을 하고 있으면 온갖 머릿속에 복잡한 생각들은 모두 사라지고 머리와 마음이 개운해질 것 같습니다. 저도 이곳에 다 비우고 가겠습니다. 계곡물 흐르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가까이 다가갈 엄두가 안 나네요. 숲길 따라 직진으로 가겠습니다. 숲길 따라 가다 보면 돌탑이 나옵니다. 돌탑을 지나서 가다 보면 다리가 보이는데요. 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계곡길과 숲길을 번갈아 가면서 걷는 길이 지루할 틈이 없고 너무너무 즐겁네요. 갈림길에서 어느 길로 가셔도 되는데요. 왼쪽 길로 가시면 바로 계곡길로 이어집니다. 돌길이 약간 미끄러우니 조심히 가셔야 됩니다. 이곳에는 작은 폭포가 있습니다. 이곳 폭포를 보시고 이 길로 가셔야 됩니다. 이곳이 첫 번째 폭포인데요. 물 수량도 많고 정말 멋지네요.
춥지만 않았어도 물속에 들어갔을 텐데 추워서 물속에 들어갈 엄두가 안 나네요. 폭포 2에 사람이 있었네요. 저도 폭포 이쪽으로 가볼게요. 폭포 이쪽으로 왔는데요. 와, 정말 멋지네요. 영상 화면으로는 빙산의 일각이네요. 직접 와서 보시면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폭포와 주변 풍경이 너무 멋져서 한참을 바라보다 갔습니다. 보고 또 봐도 정말 멋지네요. 작년에 왔을 때는 물 수량이 별로 없어서 멋있다는 것을 못 느꼈는데요. 계곡물 수량이 많으니까 주변 전체가 아름답게 보이네요. 계곡길은 외길이라 길 잃어버릴 일은 없습니다. 천문폭포 앞에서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직진으로 가시면 천문폭포가 나옵니다. 불암산역에서 이곳까지는 약 1시간 걸렸습니다. 이곳이 천문폭포 앞에 있는 광장인데요. 직진으로 가시면 천문폭포가 나옵니다. 그럼 천문폭포가 있는 쪽으로 가볼게요. 천문폭포에 도착하니까 사람들이 보이네요. 항상 올 때마다 폭포 주변에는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오늘은 폭포를 나 혼자 전세는 것 같네요. 이곳이 오늘 마지막 목적지 천문폭포입니다. 정말 웅장하고 멋지네요. 천문 폭포물 떨어지는 소리가 대단하죠? 주변에 사람이 없으니까 촬영하려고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요. 마음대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면서 촬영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폭포 물살이 엄청 급속도로 떨어지고요. 흐르는 폭포물이 바위 위까지 흐르네요. 지금까지 천문폭포 본 것 중 최고였습니다. 천문폭포에 오면 항상 폭포 아래쪽 물속에 한두 사람은 들어가 있으신 분이 계셨는데요. 아무도 없으셔서 정말 신기했어요.
폭포 소리가 정말 우렁차죠. 보고 또 봐도 웅장하고 정말 멋집니다. 이곳의 천문폭포를 한참을 촬영했습니다. 날씨가 조금만 더웠어도 폭포 아래쪽 물속에 들어갔을 텐데 비도 조금씩 내리고 너무 추웠습니다. 이곳에 계셨던 분들 중에 가신 분들도 계시지만 지금 오신 분들도 계시네요. 수락산 자락 흑석 계곡에 있는 천문폭포는 저는 개인적으로 Seoul 도심 근교에서는 천문폭포가 물수량도 많고 가장 멋지고 웅장한 폭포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왔던 길로 다시 가겠습니다. 직진으로만 가시면 다리가 나옵니다. 조금 전에는 돌탑 뒤에 있는 길로 왔는데요. 돌아갈 때는 왼쪽 길로 가겠습니다. 흐르는 물 속도가 굉장히 빠르네요. 오늘은 흑석 계곡에서 멋진 풍경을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위에서 보는 다리 풍경이 멋지네요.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은 조금 전에 앞쪽에서 왔는데요. 갈 때는 왼쪽 길로 가겠습니다. 마을이 나올 때까지 직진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조금만 가시면 마을이 나오는데요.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은 빼뻘 마을입니다. 마을 이름이 참 특이하네요. 빼뻘이란 이름에는 두 가지 뜻이 있다고 하는데요. 하나는 배가 많이 나는 마을이라서이고요. 또 하나는 한번 빠지면 빼도 박도 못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마을 시작점에서 계속 직진으로 가시면 도로가 나오는데요. 도로 앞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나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1-8번을 타서 대략 10분 달려 불암산역에서 내리겠습니다.
버스에서 내려서 왼쪽으로 조금만 가시면 불암산역이 나옵니다. 흑석 계곡은 매년 가는데도 정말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계곡 트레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자님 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요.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세요.